왜냐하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최인호 의원께서 지금 질의를 이어서 한 거에서의 마무리 발언 하시기 때문에 자, 마무리 발언 1분 내에 끝내세요. 네, 일단.
자, 제가 뭐 노사 간 대화 좋습니다. 좋은데 또 정치의 역할은 노사가 평행선을 달리고 있을 때 또 중재하고 합의하고 그래서 또 국민들 불편을 최소화시키고 이런 것도 정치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이 충정어리게 질문을 드린 거니까 그리고 또 정인 그 사장님께서 국회에 나오셔가지고 저는 언성을 안 높이는데 저보다 언성이 더 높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그거는 유감으로 생각하고 다만 존경하는 우리 국토위원회의 여야의 선배님과 아울러서 이 국민 불편을 최소화하고요. 빨리 끊자는 의미에서 이 국회 교통위 차원에서 이 대화기구 중재위원회를 만들면 그 활동에 적극적으로 주목해 주시고 또 여러 가지로 참고를 많이 해달라는 그런 당부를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마지막으로 답변 부탁합니다.
저는 노사 문제는 노사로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과거에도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파업이 일어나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이것을 하면서 절실하게 느낀 거는 저희 경영권이 완전히 손상된 상태입니다. 경영권이 없습니다. 지금 저는 파업 참가자가 7,700명인데 18일 동안 전 간부들이 사정사정해도 350명 수준밖에 안 됩니다. 복귀자가. 이게 어디 경영권이 있는 겁니까? 근데 이 경영권이 없어지는 상황이 어떻게 발생됐느냐. 여태까지 노사와 얘기를 하지 않고 무슨 일이 터지면 먼저 일이 벌어지고 그 다음에 국회에 가서 무슨 협의기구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니까 언제든지 노사하고 노하고는 사하고는 얘기를 하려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모든 작업 현장에 어떻게 거기 지역본부장인데 지역본부장이 그렇게 사정을 해도 350명도 18일 동안 350명밖에 안 들어갑니까?
자, 이제 홍순만 사장께서는 발언을 좀 이제 마무리 정리를 해주세요.
예.
네. 네.
하여튼 이번 이 파업이 장기간 지속되는 데 대해서는 제가 철도공사 사장으로서 굉장히 무거운 책임감을 갖습니다. 그리고 모든 책임은 이 파업이 끝나고 나면 제가 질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여튼 어떻게 됐든 예.
자, 됐습니다. 들어가세요. 이제. 예.